노자 제십칠 장 태상 하지유지 기차 친이예지 기차 외지 기차 모지 신 부족언 유 불신언 유해 기귀언 공성사수 백성계위 아자연. 제십칠 장 백성들과 통치자. 최고의 단계에서는 백성들이 통치자가 있다는 것만 안다. 그 다음은 친밀함을 느끼고 그를 찬미한다. 그 다음은 그를 두려워한다. 그 다음은 그를 비웃는다. 통치자가 백성들을 믿지 않기 때문에 백성들도 통치자를 믿지 못한다. 조심스럽구나 그 말을 아끼며 공이 이루어지고 일이 마무리되어도 백성들은 모두 우리는 원래부터 이랬어라고 하는구나. 제십팔 장 대도폐 유인의 해지출 유대위 육친불화 유효자 국가혼란 유충신. 제십팔 장 대도가 망가지면 대도가 망가져서 인의를 제창하게 되고 지혜가 출현하여 큰 거짓이 있게 되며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니 효성이나 자, 자애의 개념이, 관념이 생겨나고 국가가 혼란하여 충신이 있게 된다. 제십구 장 절성기지 민리백배 절인기의 민복효자 절교기리 도적유무 차삼자 이위문부족 고령유소속 견소포박 소사과욕. 제십구 장 이상을 끊으면 성인이라는 이상을 끊고 지혜로운 자의 형상을 버리면 백성들의 이익은 훨씬 커진다. 인의의 관념을 끊어버리면 백성들은 효성과 인자함을 회복하게 된다. 기교와 이로움을 끊어버리면 도적이 없어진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니 충분치가 않다. 그러므로 다음과 같은 방침을 지키게 한다. 소박함을 견지하고 사욕을 줄여라.
제이십 장 절학무우 유지여아 상거기하 미지여악 상거약하 인지소외 불가불외인 황해 기미앙재 중인 희희 여형 대뢰 여춘 등대 아독 박해 기미조 돈돈해 여영아지 미해 내래해 양무소귀 중인계유여 이아독 양유, 약유 아우인지 심야제 돈돈해 속인소소 아독 혼혼 속인찰찰 아독 민민 담회기 약해 요해 양무지 중인계 유이 이아독 완사비 아독 이여인 이귀 식모. 제이십 장 홀로 우매한. 배움을 끊으면 근심이 없어진다. 예와 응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되겠는가? 아름다움과 추함 사이의 거리는 또 얼마나 되겠는가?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군주는 또 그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 넓기도 하구나. 그 끝이 드러나지 않는다. 사람들은 다 희희낙낙하는구나. 큰 소를 잡아 잔치를 벌이는 것처럼 봄날 누각에 오른 것처럼 떠들썩하다. 나 혼자 조용하구나. 아무것도 드러내지 않는다. 혼돈스러운 모습이구나. 마치 웃음도 아직 배우지 못한 갓난아기 같다. 축 처져 있구나. 돌아갈 곳이 없는 것 같다. 사람들은 다 넉넉한데 나만 홀로 부족한 듯하다. 나는 어리석, 어리숙한 마음을 가졌구나. 우매하고 우매하다. 세상 사람들은 다 분명한데 나만 홀로 어둑하구나. 세상 사람들은 다 자세히도 살피는데 나만 홀로 어눌하구나. 고요하고도 깊구나. 마치 바다와 같다. 바람결 같구나. 어디에도 매임이 없다. 사람들은 다 무엇인가를 위하지만 나만 홀로 쓸모가 없다. 나만 홀로 세상 사람들과 다르구나. 식모를 귀하게 여긴다.